명신불지라 불지가 불가사의함을 믿고 17열의 구제를 시하며 사실 극락세계 왕생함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념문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일미평등이라 다 조금도 조금 차이가 없는 모두가 이제 평등 무차별의 하나의 우주 실체란, 쉽게 말하면 우주 이제 부처님뿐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생멸문, 낳고 죽고 하는 인연 따라서 낳고 죽고 하는 그런 문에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명명이라 별로 좋지 않은 때 묻은 인연에 따르면 그때는 육도라. 육도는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상 아닙니까? 지옥도 가고 또는 천상도 가고 인간도 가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건 부처 경계가 못 되니까 이것은 청정한 인연은 아닌 것입니다. 인연 따라서 지옥은 물론 더 오염되고 더 때 묻은 것이라고 이제 그런 차이는 있다 하더라도 이것도 역시 다 사람도 마찬가지고 말입니다. 천상도 역시 욕계 천상이나 색계 천상이나 무색계 천상이나 아직은 성불을 미처 못하는 인간보다는 더 낫다 하더라도 이것도 역시 때가 다 가신 것이 아닙니다. 번뇌가 남아있단 말입니다. 따라서 본래는 평등무차별에서 진리가 변함이 없지만은 인연 따라서 인연이 좋지 않을 때 가서 우리가 남을 되게 미워한 채로 죽을 때 죽어버리면 그때는 이제 틀림없이 그때는 싸움 잘하는 아수라계로 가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죽는 순간에 독거니 난 미워하고 저놈 내가 꼭 죽여야겠단 말입니다. 자인만 품다고 생각할 때는 그때는 지옥가 태어나는 것이고 말입니다. 설사 금생에 좀 나쁜 일을 했다 하더라도 죽을 무렵에 좋은 스승 만나서 정말 아 본래가 다 부처 아닌가? 원래 번뇌란 것은 원래 그것은 씨가 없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마음을 돌이켜서 부처님만 오로지 믿고 나간다고 생각할 때는 평소에 별로 좋게 안 사는 사람도 그 임종 때 좋은 마음 때문에 좋은 데가 태어난단 말입니다. 그러기에 이제 불경 보면은 십념왕생이라 열 번만 죽을 때 좋은 마음으로 평소에 잘 못 살았다 하더라도 죽을 때 좋은 마음으로 10번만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외운다고 생각할 때는 그 공덕을 해서 이제 좋은 데가 태어난단 말입니다. 그리고 죽을 때 임종 때 우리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교에서는 임종 공부라, 평상 공부도 필요하지만 임종 공부를 나이 먹은 사람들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저도 나이 먹었습니다만은 나이 먹어지면 우리 황혼 때 참, 참 주의해야 됩니다. 평소에 내가 무던히 양심적으로 살았거니 그래서 안심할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여튼 죽을 때까지 하여튼 고이고이 잘 살아서 꼭 내 생이 꼭 금생이 있다고 생각할 때에 과거 전생이 있으니까 금생이 또 있는 것이고 말입니다. 금생이 있다고 생각하면 내생도 분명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존재 안 하면 그때는 부처님께서 이제 거짓말을 하신 것이 되시겠지요.
그래서 이 때 묻은 물들 점자, 좋지 않은 인연을 만나면 그때는 지옥이나 악이나 축생이나 인간이나 천상이나 그런 우리가 이제 과보를 받는 것이고, 청정한 인연을 만나면 그때는 사성이라, 성문승이나 또는 연각승이나 또는 보살승이나 우리가 부처를 이룬단 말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기르고 우리 친구들과 이제 우정을 맺고 온데 하는 그런 경우도 과연 나 같은 사람이 저 친구를 내가 지금 좋은 길로 내가 이끌고 있는가, 이렇게 한 번씩 우리가 이제 자기 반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무슨 그 이익 남는 것이나 하고 무슨 뭐 당이나 만들어서 나중에 정권이나 잡으는 그런 말을 하고 말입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그건 뭐 때묻은 인연이기 때문에 자기 친구들 그런 쪽으로 이제 우리가 엉뚱히 끌어간단 말입니다. 그러나 정치해도 좋고 또는 경제적으로 활동해도 좋다 하더라도 모두가 다 나와 남이 동시에 성부르는 쪽으로, 나와 남이 동시에 다 좋은 쪽으로 좋은 나가야 한다는 그런 뜻으로 돈도 벌면 좋고 정치도 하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친구의 그런 우정 간에도 꼭 우리가 이 때묻은 인연이 될 것이 아니라 맑은 인연이 되어야 한단 말이에요. 정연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여면과 재면이라 내관에 같이 계실 때도 내가 저 사람한테 내가 지금 때묻은 인연이 되는가, 내가 지금 맑은 인연이 되어서 갖다 저 사람, 저희가 나 때문에 보다 더 맑아질 것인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가며 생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